처음 고백하는 고민인데 저는 항상 요즘 고민이에요. 어떻게 해야 여러분들을 가장 환하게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해야 여러분들이 조금 더 열받을까? 그걸 매일같이 연구를 하고 있는데 정말 너무 어렵다. 지금처럼만 하면 된다고요? 아니야. 부족해. 나의 이 욕망을 채울 수 없어. 항상 선을 넘나들고 계세요. 이놈의 인기란. 아, 정말 오늘 밖에 나갔다가 길거리 캐스팅 당하면 어떡하지? 아, 정말 곤란한걸. 어떡해. 너무 곤란하잖아. 너무 곤란. 밖에 나가서 번호 엄청 따이면 어떡하지? 미안해요. 아, 정말 죄송해요. 남자친구가 있어서. 아, 뭐 미리 연습해야겠다. 아, 저 너무 예쁘셔서 제 스타일이셔서 그런데 번호 좀. 죄송해요. 저 남자친구가 있어서요. <laughs> 미안합니다. 번호는 받아줄 수가 없어요.
고마워.
아 진짜 저 입이 문제야 으.
미안해요. 난 예쁘셔서 가까이 오면 부담이 되네요. 그러면은 부담 더 받으세요. 부담 더 받고 그렇게 읽어야 되나요? 그러면 뭐 어떻게 읽을까요? 입술만 보고 있었다고요? 근데 제가 다른 건 몰라도 입술은 조금 예쁜 편. 입술은 좀 예쁜 편. 아, 입술만. 입술만.
고마워.
입술은 좀 예쁜 편.
자세히 봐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예쁘다. 언제까지 봐야 할까?
입술은 좀 자신 있어. <laughs> 입술은 자신 있어. 입술은 예쁜 편이야. 봐봐요. 어때?
별론가? 10만 원 할 거라니까 <gasps> 뭐 그렇게 비싸냐고 그러더라고.
근데 루다님 TTS가 잘 되는 이유가 킹받아서라는 거 부모님도 아시나요?
네, 제가 다 설명해 드렸어요. 그 방송할 때 사람들이 약간 놀리는 맛으로 방송을 본다고 그랬더니 엄마가 아 그래 이해한다 그럴 것 같다. 근데 내 목소리가 너무 얄미워가지고 놀리는데 적합하게 쓰이고 있다. 이거를 다 얘기를 해드렸어요.